정부가 지난 2015년에 선정했던 여수 웅천 마리나 개발 사업이 지난달 정부의 투자 심사를 통과해서 이르면 내년부터 착공에 들어갑니다. 사업 선정 10년 만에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는 것인데 사업비 확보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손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인 가막만이 한눈에 들어오는 여수 웅천지구입니다. 파도가 잔잔하고 따뜻한 물온도 때문에 남해안을 대표하는 해양 레저 스포츠 메카로 꼽힙니다. 정부는 2015년 이곳을 거점형 마리나 항만 조성사업 대상지로 선정했습니다. 선박 300대를 수용할 수 있는 계류시설과 상업 숙박시설 등을 2022년까지 짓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나 바다를 메우는 공사인 만큼 환경영향평가 등 행정 절차로 인해 사업이 지체됐습니다. 그 사이 사업비는 크게 올랐습니다. 당초 사업비는 797억 원으로 책정됐는데 사업 계획이 바뀌고 자재비와 인건비 등이 크게 올라 예산 규모가 1,165억 원으로 대폭 상승했습니다. 타당성 재조사에서 경제성이 낮게 나와 사업 진행 자체에 우려가 컸지만 우여곡절 끝에 지난달 행정안전부의 지방재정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 선정 10년 만인 내년에 착공이 가능해졌는데 사업비 확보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1,100억 원에 달하는 사업비 중 국비는 300억 원, 나머지 800억 원은 여수시가 자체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목표 시점인 2029년까지 완공하려면 매년 200억 원가량을 투입해야 하는데 최근 석유화학업계 불황으로 세수가 크게 줄면서 여수시의 재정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조성된 부지를 문화복합 및 상업시설 등으로 민간에게 매각을 한 다음에 760억 정도의 어떤 자금을 회수해서 시비를 좀 경감할 계획입니다.
10년 만에 착공을 눈앞에 둔 여수 웅천 거점 마리나 개발 사업. 수익성이 보장되는 도시개발 사업과 달리 항만 관련 사업인 만큼 착공 이후 대외 여건 등이 사업비 마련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KBS NEWS 손준수입니다.